충전 완료? 그럼 괴물들을 물리치러 가볼까요? 준비됐어요! 넘쳐 흘러라!
내가 지켜줄게.
힘이 될 거예요. 야, 갑니다! 신 기운이 나셨나요?
어? 내가 뭘 하면 좋아. 말 모두 나한테 맡기라고.
준비 완료? 어디 볼까?
내가 뭘 하면 돼?
준비 완료? 준비됐어요! 기운이 나셨나요? 어디 볼까요? 준비 보호해드릴게요. 어디 볼까요? 규칙 위반이에요. 준비 보호해드릴게요. 어디 볼까요?
좋아, 말만 해. 내가 뭘 맡겨달라고.
드, 등대 빛으로! 준비 완료? 규칙 위반이에요. 어디 볼까요?
좋아, 말만 해. 내가 뭘 하면 돼? 좋아, 말만 해. 내가 뭘 하면 돼? 이?
준비 A.
좋아, 말만 해. 내가 뭘 하면 돼? 얼어붙어라!
어디 볼까? 준비 완료? 어디 볼? 최선을 다할게요. 준비 완료? 어디 볼까요? 자, 신 확인해보자.
좋아, 말만 해.
충전 완료? 이제 혼날 시간이에요.
내가 뭘 하면 돼? 야!
우와, 굉장해요.
준비 완료. 어디 볼까요? 준비, 최선을 다할게요. 모두 정숙하세요.
헛! 예?
준비됐어. 조심하세요. 어디 보호해드릴게요. 준비 완료. 어디 볼까요? 규칙 위반이에요. 준비 완료.
좋아, 말만 해.
신중하게. 기운이 나셨나요? 어디 볼까요? 준비, 하?
내가 뭘 시원하게 가보자고! 일단 먹고 생각해요. 오버!
준비됐어요.
야, 헛!
어디 볼까요? 신중하게. 기운이 나셨나요? 확인해보자. 준비 완료.
좋아, 말만 해. 내가 시원하게 가보자. 얼음 장벽이다!
어디 볼까요? 강해져라. <laughs> 준비 완료. 어디 볼까요? 준비 완료. 어디 볼까요? 준비 완료. 어디 온 힘을 모아 갑니다. 준비 완료. 규칙 위반이에요.
예? 야!
어디 볼까요? 준비됐. 확인해보자. 신중한 도움이 됐나요? 에이. 준비 완료.
헛, 이, 야!
준비됐어. 이야. 어디 볼까요? 준비 완료.
좋아, 말만 해. 내가 뭘 하면 돼? 내가 지켜줄게.
최선을 다할게요. 어디 모두 정숙하세요.
이 아르웨님의 손을 거치면 뭐든 무적이라니까.
신중하게.
헛, 이,
준비됐어요. 기운이 나셨나요? 준비 완료. 보호해드릴게요. 어디 볼까요? 준비 완료. 교칙 위반이에요. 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우리 뭔가 맛있는 걸 먹으러 갈까요?